열왕기하 9장 27절에서 37절 말씀. 27절 유다 왕이 도망하니 예후가 그도 병거 가운데서 죽이라 하매 신하가 친히 므깃도까지 도망하여 거기서 죽은지라. 29절에 아하시야는 왕이 된 지 1년 만에 아달랴가 시키는 대로 상황과 결과에 민감하게 반응하다가 허무하게 죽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보다 상황과 결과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여 판단하고 행동하는 것은 아닌지 돌아봅시다. 30절 예후가 이스르엘에 오니 이세벨이 듣고 얼굴을 꾸미고 창에서 내다보는 오만한 여인이었지요. 31절에서 33절 예후가 문에 들어와 창을 향하여 내 편이 될 자가 누구냐 그를 내려던지라 하니 던지매 그의 피가 담과 예후가 탄 말에도 튀니 예후가 그의 시체를 밟으며 하나님의 공의를 말씀대로 순종하였습니다. 34절에서 35절 예후가 이 저주받은 여자를 장사하라 하매 가서 보니 두골과 발과 손 외에는 찾지 못한지라. 아버지, 남편, 아들이 모두 왕이고 자신은 왕후인 이세벨은 일평생 자기 주관과 욕망대로 살다가 처참한 저주의 죽음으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36절에서 37절에 이스라엘 토지에서 개들이 이세벨의 살을 먹으며 거름같이 될 것을 엘리야를 통해 예언하신 대로 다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은 길이 참으시지만 때가 되면 구원도 심판도 철저하게 하심을 잊지 맙시다. 고난은 아름다운 성숙과 아름다운 생의 마침표를 가져오는 하나님의 선물임을 믿고 내가 있는 곳에서 사람들에게 평안을 전하는 그리스도의 향기요 편지가 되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할렐루야.